안녕하세요. 수학원영대 친구들, 피타고라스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계산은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준비하기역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뭐가 나왔는지 볼까요? 자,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계산은 차례차례로 라고 나왔어요. 아, 그러면 덧셈과 뺄셈이 있을 때는 앞에서부터 차례차례 순서대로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좀 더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자, 우리 개념의 기억으로 떠나볼까요? 자, 개념의 기억에 도착하셨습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거 보면요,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합니다 그랬네요. 아, 그렇군요. 자, 만약에 사십육 빼기 십칠 더하기 팔이 있다. 그러면 사십육에서 십칠을 먼저 빼면 이십구가 되죠. 거기다가 팔을 더해서 삼십칠입니다 라고 답을 내는 것이 맞는 것이고, 만약에 뒤에 걸 먼저 해봤어요, 선생님이. 십칠 더하기 팔을 먼저 하면 이십오가 되죠. 그래서 사십육에서 이십오를 뺐더니 이십일이라고 하는 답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 답이 틀렸습니다. 그쵸? 그래서 자, 오십육 더하기 이십삼 빼기 삼십칠 이렇게 됐을 때에 오십육 더하기 이십삼을 세로셈으로 먼저 하시고 나온 답을 그대로 가져다 쓰고 빼기 삼십칠을 해가지고 사십일을 만들어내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다음, 자, 이번에는 괄호가 있는 덧셈과 뺄셈 혼합계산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고 괄호가 있는 식에서는 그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합니다. 그랬어요. 아, 수학에서는 괄호가 있을 때는 이 안에 거를 보호합니다. 이 안에 거 먼저 계산해 주세요 라는 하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오십 빼기 팔 더하기 구에서 팔 더하기 구에 괄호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오십 빼기 십칠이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삼십삼이라는 답을 내야 돼요. 자, 만약에 오십 빼기 팔을 먼저 했다. 먼저 하면서도 살짝 이상함을 느끼죠, 우리가? 어, 저 괄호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이 있는데요. 사십이 더하기 구에서 뭐 오십일 됐다. 말도 안 되는 계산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팔십 빼기, 자, 괄호에 십오 더하기 이십팔이 있을 때는 십오 더하기 이십팔을 먼저 합니다. 그쵸? 사십삼 먼저 내고 그거 그대로 가져와서 팔십이 됐죠.
거기서 사십삼을 다시 빼는 것으로, 그래서 삼십칠이라고 하는 답을 낸다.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겠죠? 아, 괄호가 있을 때는 반드시 괄호 먼저 계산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정리하기 가볼까요? 자, 정리하기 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합니다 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으면서 괄호가 있는 식에서는 반드시 괄호 안을 자, 먼저 계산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아주 수학에서 큰 걸 하나 배우신 겁니다. 괄호가 있을 때는 괄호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가서도 똑같은 원칙을 적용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풀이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자, 문제풀이역에 도착하셨습니다. 첫 번째 문제. 일 번 식이 성립하도록 괄호를 넣어야 할 부분은 다음 중 어느 것일까요? 그랬는데요. 자, 괄호를 만약에 첫 번째에 넣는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십삼에서 십이를 뺀 거니까 사십일이 되겠죠? 자, 사십일에다가 이십사를 더한다. 자, 사십일에다가 이십사를 더하면 오, 육십오 되나요? 자, 육십오에서 칠 빼서 십 될 수 있어요? 안 되겠죠? 아, 그러면 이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괄호를 어디다가 만들어야 될까? 자, 이번에는 십이와 이십사를 한번 괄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이와 이십사를 먼저 더해 보지요. 자, 그렇다면 삼십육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렇다면 두 번째 계산으로는 이 오십삼에서 삼십육을 빼는 과정이 필요하겠군요. 그쵸? 자, 그럼 얼마예요? 그렇죠. 칠 되고 하나 꽂았으니까 사. 사에서 삼 빼면 일, 십칠이 되는군요. 자, 그렇다면 그 십칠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십칠에서 다시 칠을 빼면 얼마? 십. 아, 십이 맞네요. 그쵸? 아, 그래서 이 번, 네, 이, 저 십이와 이십사 더한 것에 괄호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 번이 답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제 더 보겠습니다. 수진의 반 학생은 서른아홉 명이에요. 자, 소풍을 가는데 남자 열아홉 명, 여자 열일곱 명이 갔어요. 자, 소풍을 가지 않은 학생은 몇 명인지 구해보세요. 그랬는데요. 오, 그렇군요. 자, 열아홉 명하고 여자 열일곱 명이 소풍을 갔대요. 그런데 전체 학생은 서른아홉 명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쵸? 그러면 자, 이것은 삼십구 빼기, 자, 십구에다 십칠을 더하면 얼마일까요? 그렇죠? 삼십오 육이 되나요? 그죠? 삼십육이 되네요. 어, 그렇다면 몇 명? 그렇죠. 세 명이 아, 소풍을 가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답에다가 자, 서른, 아, 아, 사, 세 명, 네, 세 명이 안 갔으니까 세 명이 가지 않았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괄호를 어디에 넣어야 할지 이것이 오늘 배우는 거의 주 포인트가 될 거고, 덧셈과 뺄셈 있을 때는 차례차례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하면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